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윤석열 검찰이 수사의 범위를 청와대로까지 넓혀가고 있습니다. 조국을 둘러싼 의혹들 중에 적지 않은 부분이 그가 청와대 민정수석을 지낸 시기와 겹치기 때문입니다. 조국의 딸에게 천이백만 원의 비상식적인 장학금을 준 노환중 교수가 부산의료원장으로 영전한 시기도, 또 조국의 펀드 운영이 지자체 관급공사와 정부 국책사업에 집중됐던 시기도 그의 민정수석 재직 시기는 물론 그의 직무와 밀접히 연관됩니다. 노환중 원장은 오랜 기간 노무현 일가의 주치의 역할을 한 인물입니다. 그런 사람을 문재인이 모를 리가 없습니다. 조국 딸의 기형적인 장학금 수령은 문재인과 조국, 그리고 친문좌파의 부산 의료계 커넥션 삼자가 얽힌 이슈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부산대 의대 강대환 교수가 대통령 주치의로 임명된 데에도 조국과 노환중 교수 그리고 문재인 간의 삼각 커넥션이 작용한 물증이 드러났습니다. 노환중 교수의 컴퓨터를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자신이 강대환 교수가 대통령 주치의로 선정되는데 일익을 했다고 기록한 문건이 드러났습니다. 노환중 교수의 문건은 청와대 인사검증 책임자인 조국을 통해서 문재인에게 전해지는 커넥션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조국 딸의 부산대 의전원 무시험 입학, 두 차례나 유급을 했으면서 노환중으로부터 면학용이란 듣도 보도 못한 장학금을 천이백만 원이나 수령한 것, 노환중이 자신이 그토록 바라던 부산의료원장에 취임한 것, 그리고 사상 최초로 부산에 거주하는 대통령 주치의가 임명된 배경이 드러납니다. 조국이 투자한 펀드가 지자체와 정부 국책사업과 연관된 부분은 과거 박근혜 정부 당시의 최순실이 국책사업에 얽혀있던 것과 비슷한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조국은 물론 문재인에 대한 수사가 불가피한 이유입니다. 과거 야당 시절인 이천십육 년에 문재인은 최순실 사건이 터지기 무섭게 검찰을 향해 대통령이라고 봐주지 말고 피의자로 전환해 수사하라고 촉구한 바 있습니다. 당시 문재인의 이러한 주장의 근거는 최순실이 박 전 대통령의 최측근이라는 것 외에는 없었습니다. 조국은 문재인의 최측근입니다. 똑같은 논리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윤석열 검찰에게 문재인의 과거 이 발언이 문재인을 겨냥한 수사 개시의 단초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최근 청와대가 검찰의 압수수색 요청을 거부했다는 얘기까지 일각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청와대의 이런 태도는 윤석열 검찰의 수사 방향과 의지를 잘못 판단한 행위입니다. 문재인 청와대의 불법 사찰과 블랙리스트 의혹 사건을 일반 형사부에 배당했던 문무일과 달리 윤석열은 조국 의혹 사건을 곧바로 검찰 특수부에 배당한 인물입니다. 이것이 윤석열과 문무일의 근본 차이점입니다. 검찰 특수부는 한 번 맡은 사건을 지금까지 빈손으로 끝낸 적이 없습니다. 문재인과 조국이 불리한 결정적인 또 하나의 이유는 문무일 검찰 당시는 필요한 물증이 주로 청와대 내부에 있었지만 지금 조국의 불법 행위와 관련된 자료들은 청와대 밖에도 널려 있습니다. 웅동학원 재단 비리, 불법 논문과 부풀린 인턴십을 이용한 부정한 대학 입학, 장학금 뇌물 의혹, 조국 펀드의 수상한 돈 흐름과 정부 공사와의 연계성 등은 이미 상당 부분 자료가 확보됐거나 또는 추가 계좌 추적 등을 통해 객관적인 물증 확보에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이런 통상적인 조사를 통해 조국을 피의자로 확정하는 데 어려움이 없어 보입니다. 현재 검찰은 조국이 법무장관에 임명돼도 혐의가 드러나면 피의자로 소환할 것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조 후보자의 법무장관 임명 여부와 수사는 관련성이 없다는 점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노무현 정부 때는 민주당의 이상수 사무총장과 노 전 대통령의 최측근인 안희정 전 충남지사, 고 강금원 창신섬유 회장을 구속 기소하는 데 관여한 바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도 전병헌 전 청와대 정무수석을 기소했습니다. 여야 정치색이 없고 드러난 비리는 수사 원칙에 따라 누구를 막론하고 수사를 진행해온 인물입니다. 윤석열 검찰은 현재 일반적인 예상과 달리 압수수색물 분석과 동시에 한편으로 관련자들을 참고인 신분으로 빠르게 소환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주변인 조사가 끝나면 조국도 부를 것입니다. 물론 피의자로 전환될 것입니다. 윤석열 검찰의 특수부가 사건을 파기 시작한 이상 문재인과 조국은 빠져나가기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조국은 설령 법무부 장관이 된다고 해도 피의자 신분으로 검찰 조사에 불려다니고 재판받기에 바쁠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윤석열을 잘못 판단하고 잘못 건드렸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